한국은행이 올해 GDP 성장률이 1.4%까지 추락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미국발 관세 전쟁이 최악의 상황으로 이어지는 경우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 상황에 최악의 먹구름이 몰려올 전망입니다. 한국은행이 공개한 통화신용정책 보고서 등에 따르면 미국의 관세 정책이 작년 11월 전망 당시 예상보다 더 빠른 시기에 높은 강도로 시행됐다면서 전 세계 및 국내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확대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국은행은 향후 관세 정책 영향을 새로 설정하고 전망도 다시 평가했습니다. 기본 시나리오는 미국이 중국의 현 수준의 관세를 유지하고 다른 무역 적자국에는 그보다 더 낮은 관세를 부과하지만 관세 협상 진전에 따라 2026년부터 점진적으로 인하되는 경우를 가정했습니다. 기본 시나리오에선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을 1.5%로 제시했습니다. 다만 관세 전쟁이 더 심해지는 비관적 시나리오에서는 한국 경제 성장률이 1.4% 수준으로 낮아질 수 있다는 추정입니다. 비관적 시나리오는 미국이 올해 말까지 중국을 포함한 무역 적자국의 관세를 높여 부과하고 다른 나라들이 미국의 고강도 보복 관세로 대응하는 상황입니다. 실제 유럽연합 등에선 이미 미국의 관세 보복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대미 수출 감소와 교역 둔화에 따른 수출 위축 여파와 통상환경 불확실성 증대에 따른 투자심리 위축 등이 국내 성장과 물가에 하방 압력이 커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또 향후 미국의 관세 정책 추진 과정에서 시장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에 대해서도 유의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